일 번 타자 이 루수 정근우, 이 번 타자 중견수 임훈 선수입니다. 삼 번 타자 좌익수 안치홍, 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호준, 오 번 타자 일 루수 박정권, 육 번 타자 삼 루수 박진만, 칠 번 타자 우익수 박재홍. 이백오십칠 명의 타자와 승부, 피안타 쉰세 개, 홈런 하나, 탈삼진 쉰다섯 개, 자책점을 스물다섯 점. 번 타자 중견수 전준우, 이 번 타자 우익수 홍성용, 삼 번 타자 좌익수 김주찬, 사 번 타자 일 루수 이대호, 오 번 타자 지명타자 홍성흔, 육 번 타자 포수 강민호, 칠 번 타자 이 루수 정훈. 롯데 자이언츠 선발 투수 송승준입니다. 스물일곱 경기 남아서 십일 승 구 패, 백육십일 이닝 동안 육백팔십일 명의 타자와 승부. 사 구째를 맞는 전준우입니다.
아, 몸에 맞네요.
아, 지금 몸쪽에 붙인다는 것이 몸에 맞는군요.
네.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
일, 이 차전은 잘해줬어요.
그렇습니다. 자, 번트를 댔습니다.
네, 좋네요.
잘 되었습니다. 투수 잡아서 일 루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볼 뒤로 빠져나갑니다.
아, 세이브예요.
볼 빠져나갑니다. 이 루에던 전준우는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일 루와 삼 루가 됩니다. 네 개 홈런과 삼십사 타점 삼 할 사 리 기록을 하고 있는 김주찬. 잡아 당겼습니다. 좌중간입니다. 중견수가 달려 나옵니다. 중견수, 중견수, 중견수가 잡았습니다. 잡는 순간 삼 루 주자는 태갑 홈까지 선취 득점에 성공하는 롯데 자이언츠. 롯데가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 나갑니다. 투스트라이크 노볼. 바깥쪽 밀었습니다. 우익수 뒤로, 우익수 뒤로, 우익수, 우익수 키를 넘겼습니다. 우익수 키를 넘겼습니다. 일 루 주자는 이미 삼 루 돌아 홈까지 들어옵니다. 일 타점 나 적시 이 루타 이 대호 한 점을 더 추가하는 롯데 자이언츠. 점수는 이 대 영이 됩니다. 확실하게 기선제압에 성공하는 롯데 자이언츠입니다. 오 구 맞습니다. 결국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홍성흔, 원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.
민호 타자가 그런 얘기일 거예요.
자, 결국은 볼넷을 얻어내는 강민호 선수입니다.
네. 자, 이거 고든 투수 큰 위기네요.
투 스트라이크 원볼. 바깥쪽 변화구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대타 손아섭.
네.
자, 공 하나. 바깥쪽 변화구 결국 볼넷입니다.
아, 네.
밀어내기로 롯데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삼 대 영이 됩니다. 변화구 밀었습니다. 이 루, 이 루 잡아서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되는 문규현입니다.
네.
문규현 이 루 땅볼로 물러나면서 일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끝이 났습니다. 일 회 열네 개의 공, 공개수도 뭐 적절했습니다. 초구 맞습니다. 초구 잡아 당겼습니다. 오른쪽, 오른쪽, 아, 넘어갔습니다.
파울인가요? 아, 홈런이네요.
오른쪽 넘어갔습니다.
홈런이네요.
오른쪽 홈런으로 인정이 됩니다.
아, 박...
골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야, 그동안 맞지 않았던 박정권 선수가 첫 타석 초구에 홈런을 때려냅니다. 홈런으로 에스케이는 추격을 시작합니다. 점수 삼 대 일입니다.
자, 이건 의미 있죠. 예, 고든 선수가 부진한 가운데서 석점인데 바로 한 점 쫓아갔다는 의미가 있고, 그것도 그동안 타격이 부진했던 박종권 선수가 해냈다는 것은 어, 일석이조죠.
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정성훈 최근에 삼 할 삼 분 삼 리. 이 구 잡아 당겼습니다. 저 좌측, 좌측 펜스 넘어갔습니다. 좌측 펜스 넘어갔습니다. 좌측 펜스 넘어가는 정상호의 솔로 홈런, 홈런 두 방으로 한 점 차 따라붙는 에스케이 와이번스. 점수 삼 대 이, 한 점 차로 에스케이가 압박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
신경전으로 볼 수도 있고요.
그렇군요. 변화구 역시 받아칩니다.
좋아요.
유격수 키를 넘깁니다. 좌전 안타 기록을 하는 박진만 가볍게 잡아당겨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. 삼 구 맞습니다. 자, 몸쪽 공 중전 안타로 연결시키는 박재홍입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, 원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됩니다.
네.
원스트라이크 쓰리볼 짧은 타구 투수 잡아서 이 루 포스트 일 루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, 일, 사, 삼으로 연결되는 병살타가 나왔습니다.
아, 네.
이제 칠 구째를 맞는 김주찬입니다. 자, 낮은 공입니다. 결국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김주찬. 오 구째를 맞는 홍성흔입니다. 바깥쪽 밀었습니다. 일, 이간 빠져나갑니다. 우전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갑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. 몸쪽 잡아 당겼습니다. 삼 루 그러나 정면으로 가는 타구입니다.
네. 지금은 박진만 선수가 역시 노려놓은 것이 라인 쪽에 붙어서 수비를 했잖아요. 아, 네, 이건 안 좋네요.
자, 볼넷이 나오는데요.
이건 안 좋아요.
예. 제칠 구 낮은 공 결국 볼넷으로 일 루까지.
볼이에요.
김주찬 볼넷으로 일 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됩니다. 이재현 선수 올 시즌 열여섯 경기를 나와서 일 승이 있고 일 홀드가 있습니다. 오늘 네 번째 타석 초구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뒤로, 좌익수 뒤로, 좌측 담장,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.
넘어갔어요.
좌측 담장 넘어가는 이대호 스리런 홈런, 시즌 스물일곱 번째 홈런, 팀을 이 위로 그리고 홈런 경쟁에 다시 불을 붙이는 이대호의 홈런이 나옵니다. 승점을 이대호의 홈런으로 더 추가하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.
야, 아, 힘들겠는데요.
자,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. 타석에는 강민호입니다. 초구 잡아당겼습니다. 좌전 안타입니다. 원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.
네.
원스트라이크 원볼. 자, 이 루 주자 삼 루, 그리고 일 루 주자도 이 루까지 갑니다.
네, 이제는 벤치에서 자신을 얻었네요.
아하, 예. 몸쪽 약간 낮은 것으로 판정을 받습니다.
에,
사 구째를 맞습니다. 바깥쪽 툭 갖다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, 좌익수, 좌익수가 잡았습니다. 좌익수 잡는 순간 삼 루 주자는 태그업 한 점을 더 추가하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.
네,
점수는 칠 대 이, 다섯 점 차로 롯데가 달아납니다. 에스케이는 신승현 선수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. 올 시즌 뭐 많은 경기를 소화하진 않았습니다.
네.
두 경기 나왔고
참 힘들었죠.
그 전에 얼마나 좋았습니까? 삼 루, 삼 루 키 넘겼습니다. 페어합니다. 라인 안쪽에 떨어졌습니다. 이 루 주자는 삼 루 돌아 홈까지 한 점을 더 추가하는 롯데자이언츠. 타자 주자 문규현은 이 루까지 갑니다.
네.
점수 팔 대 이, 여섯 점 차가 됩니다.
양잘타, 더블 아웃.
예.
아, 볼 뒤로 빠져나갑니다. 삼 루 주자 홈을 밟으면서 또 한 점 롯데가 추가합니다. 구 대 이가 됩니다. 중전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전준우입니다. 열 점째를 롯데가 채워 넣었습니다. 점수 십 대 이, 이제 여덟 점 차입니다.
네.
김태훈 선수로 마운드가 교체되죠. 김태훈 선수입니다.
네. 자, 포로 지금 이 년 차인데요. 네, 인천고등학교 나왔죠?
예예. 그렇습니다. 높이 떴습니다. 우중간입니다. 중견수 우익수. 오, 중견수가 잡았습니다. 사 구째를 맞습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오는군요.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김주찬 무사 주자 일 루가 됐습니다. 지금 한문현 배터리 코치죠?
아, 한문현 배터리 코치네요.
예예. 예예. 강민호 원스트라이크 노볼에서 제이 구는 좌전 안타를 기록을 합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. 타석에는 손용석입니다. 초구 좌중간입니다. 좌중간, 좌중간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한 점을 더 추가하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입니다. 아, 롯데자이언츠입니다.
네.
아, 점수는 십일 대 이가 됐습니다. 자, 또다시 좌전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에 들어옵니다. 롯데가 또 한 점을 더 추가를 합니다.
네.
점수 십이 대 이, 무려 열 점 차가 됩니다. 낮은 공에 결국 문규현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팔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끝이 났습니다. 바깥쪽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이호준. 그 박정권 선수가 타석에서도 좀 힘든 모습이었습니다만은 수비에서도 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나왔었는데 유격수 잡아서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되는 박정권 투아웃이 됐습니다. 투수키 넘겼습니다. 유격수, 유격수 잡아서 일 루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되는 김현훈. 경기 종료. 점수는 십이 대 이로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거두면서 롯데가 다시 이 위 자리로 복귀를 합니다.